네, 이번에 룸으로 설계 개요에 있는 실별 면적표 만들기 제가 지금 두 번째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저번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룸 일람표에 우리가 면적 요거 뒤에 소수점 단위 이렇게 반올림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걸 토대로 면적을 만들어내는 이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룸을 좀 더 추가를 했는데 왜 이렇게 추가를 했냐면 이 중에서 여기에 있는 룸 그리고 여기 있는 룸, 룸, 룸 전부 다 네 가지를 전부 다 합산을 지금 해놓은 상태인데 우리가 용적률을 구할 때라든지 그 바닥 면적을 뭔가 이제 우리가 산정을 할 때 제외해야 되는 면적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파이프 샤프트가 있다라든지 아니면 여기가 뭐 이제 주차 공간이었다라든지 아니면 지하층일 경우에 용적률에는 산정이 제외될 거고요. 자, 그런 뭐 조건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조건별로 자동으로 뭔가 다 되도록 하는 거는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 초기 단계에서는 자동보다는 뭔가 우리가 데이터를 좀 넣어주면서 이제 좀 컨트롤하는 방법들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여기 룸 4가 여기서 면적에서 제외되어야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한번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서 룸이 제외가 되려면 이 룸 일람표에서요. 여기 룸 일람표에서 4번 있죠? 4번이 여기서 빠져야 됩니다. 빠지고 나머지가 다 면적이 합산이 되어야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하려면 여기에 있는 어디죠? 여기 편집, 필드에 있는 편집 들어가시게 되면 우리가 룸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룸의 여러 가지 정보들 중에서 예를 들면 해설이라는 정보를 따오는 거죠. 따와서 해설이라는 어떤 정보를 확인을 하고요. 이 확인된 해설 정보 중에서 얘는 면적에서 산출이 제외된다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이 4번은 면적에서 제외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알게 되는 거 가지고 바로 이렇게 적용할 수는 없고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필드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눌러보시게 되면 왼쪽에 필드, 필터, 정렬 그룹화 이렇게 여러 가지 탭들이 있습니다. 이 탭이 여기 있는 탭이랑 동일한 거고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필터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우리가 필드에서 가져왔던 이 매개 변수를 좀 활용을 해서 여기 있는 이 나와 있는 이 모든 객체들을 필터링을 좀 걸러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게 어떻게 하냐? 이제 필드에서 필터 들어가신 다음에 필터 기준에 없음 대신에 해설이라는 정보를 제가 가져올 거고요. 여기서 어떤 값이 있는 것만, 같은 것만 여기에다가 남겨서 보여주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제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입력해 놓았던 이런 정보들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제외라고 되는 것만 보여주겠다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해설, 같음, 제외죠. 제외랑 같을 경우만 보여주겠다.
한번 확인해 보면 제외만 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필터 다시 편집 들어가서 이번에는 제외만 남는 것이 아니라 제외되는 거를 나머지가 모두 남아야 되겠죠. 그래서 같음 대신에 같지 않음으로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리고 제외라는 이 값이 없는 것만 보여줄 수 있도록 확인 눌러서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면적 이 부분 있죠? 이렇게 다 정해서 우리 제외되는 것만 제외하고 합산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1층에서도 내가 룸 2를 제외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해설 여기서 이제 제외 이렇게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만약에 이럴 수가 있잖아요. 자, 만약에 여기서 어떤 거는 바닥 면적에서 산정 제외가 될 것이고, 예를 들면 2번은 바닥 면적 제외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있는 룸 4는 용적률 제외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닥 면적 제외, 용적률 제외. 그럼 여기서는 제가 둘 다 살아난 거 보이시죠? 자, 우리가 제외되지만 모두 다 제외를 하고 싶을 경우가 있을 거고요. 자, 여기서 바닥 면적 제외인 것만 제외해버리고 싶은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필터 또 들어가서, 자, 필터 기준 다음에 또 다음 기준, 다음 기준 이렇게 있잖아요. 이 경우는 뭐냐면요. 필터 기준이 다음 기준이라는 거는 and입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럴 경우에만 남는다. 자, 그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만약에 제가 바닥 면적 제외만 제외시키고 싶다. 그러면 바닥 면적 제외 이렇게만 같지 않음 해놓고 이러면 용적률 제외는 살아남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필터 다시 들어와서 만약에 둘 다 제외하고 싶으면 이런 방법이 있겠죠. 해설 같지 않음, 같지 않음, 그 다음에 바닥 면적 제외뿐만 아니라 용적률 제외도 이것도 같지 않고 이것도 같지 않아야 돼요. 그렇게 둘 다 같지 않은 조건에서만 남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게 되면 나머지 부분도 다 제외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자, 이런 방법도 있지만 한 가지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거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하나로만 지정하고 싶다면 해설 같지 않은 바닥 면적 제외가 아니라요. 다 모든 걸 다 끄고 싶을 때는 여기다 같지 않음 대신에 포함하지 않는 문자. 자, 이걸 포함하지 않는 것만 남겠다는 겁니다. 제외라는 글자를 포함하지 않는 이 정보만 여기다가 남겨가지고 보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동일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요. 자, 여기는 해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해설이라고 하는 걸 제가 쓴 이유는 기존에 깔려있는 그 매개 변수기 때문에 바로 사용을 한 거고, 만약에 이거를 이제 사용 안 하고 다른 걸 쓰시려면은 매개 변수를 추가를 하셔가지고 만들어 주시는 그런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